반가워요, 유튜브 친구들. 오늘부터 예수님 이야기 목사님과 함께 십 일 동안 시작할 텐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오늘부터 매일매일마다 이 영상을 보고 예수님 이야기 그날 그날 해당하는 스티커를 현수막에 붙이고 또 인증샷을 찍어서 함께 나눠주세요. 매일매일마다 열심히 사진을 찍은 친구들은 이 십 일의 시간이 끝나고 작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함께 목사님과 예수님 이야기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옛날 옛날 이스라엘에는 로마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 황제가 어느 날 이런 명령을 내렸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가 어디 사는지, 자기 가족이 몇 명인지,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이 얼마인지를 신고하도록 해라. 로마 황제의 명령이 떨어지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으로 자기가 살고 있던 고향으로 돌아가 신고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 모두가 고향으로 돌아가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렸겠어요. 어딜 가도 사람이 북적북적북적, 저길 가도 사람이 북적북적북적. 많은 사람들이 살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는 요셉과 마리아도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자기가 살던 나사렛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마리아는 곧 아이를 낳을 만큼 임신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다 도착했는데 잘 곳이 없는 거예요. 여기를 가도 잘 곳이 없고 저기를 가도 잘 곳이 없어서 마리아는 너무너무 고민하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말들이 자는 마구간에 말구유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그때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 목자들을 환하게 비추자 너무너무 무섭고 너무너무 놀랐던 목자들이 벌벌 떨고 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는 너희들 모두가 크게 기뻐할 좋은 소식을 갖고 왔답니다. 온 이스라엘 모두가 기뻐할 이 좋은 소식을 내가 당신들에게 가르쳐 줄게요. 오늘 베들레헴에 너희 모두를 구원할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답니다. 그분은 포대기에 싸여서 말구유에 누워 있으니 가서 그리스도이신 그분을 얼른 찾아가 보세요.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 엄청 많은 천사들이 하늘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천사들의 찬양이 끝나고 목자들은 서로서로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봐, 이봐, 빨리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다는 그리스도를 만나러 갑시다. 우리가 빨리 가야 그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지 않겠어? 맞아, 맞아. 빨리 가서 그리스도를 만나러 갑시다. 막 양떼들을 데리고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들어가 마구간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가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렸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는 목자들이 찾아와 그리스도의 나심을 축하하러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말을 기억하고 마음속에 잘 간직했답니다. 친구들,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찾아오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 스티커를 첫째 날 칸에 붙여주세요. 그럼 유치부 친구들, 우리 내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